안녕하세요. 성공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멋진 햄스터 여러분. 이 채널에서는 항상 모든 종류의 비즈니스 전략을 분석하고 세분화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 걸음 더 나아가 진정으로 성공한 사람들의 사고방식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무엇이 그들을 차별화하며 왜 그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우위에 있을까요? 잘 아시겠지만 성공하고 싶다면 성공한 사람들처럼 생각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잠시 일은 접어두고 귀를 기울여 보세요. 이 사실을 이해하면 인생의 새로운 성공의 장이 열릴 수 있으니까요. 지금 시작합니다. 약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실수를 알아차리고 웃습니다.
Weak people notice other people's mistakes and laugh.
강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실수를 알아차리고 배웁니다.
Strong people notice other people's mistakes and learn.
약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문제를 이야기하며 기분이 나아집니다.
Weak people talk about other people's problems to feel better.
강한 사람은 더 나아지기 위해 다른 사람의 문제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Strong people talk about other people's problems to become better.
약한 사람은 가짜 인맥을 쌓기 위해 다른 사람에 대한 험담을 합니다.
Weak people gossip about others to build fake connections.
강한 사람은 진짜 관계를 구축하기 위해 취약함을 드러냅니다.
Strong people express vulnerability to build real ones.
그리고 이것이 바로 방금 말씀하신 핵심입니다.
And this one's the kicker that you were just talking about.
약한 사람은 자신보다 앞선 사람을 부러워합니다.
Weak people envy people ahead of them.
강한 사람은 자신보다 앞선 사람을 연구합니다.
Strong people study people ahead of them.
흥미로운 점은 두 사람이 같은 것을 바라보지만 서로 다른 것을 본다는 것입니다.
And the interesting thing is, both people are looking at the same thing, but they're seeing different things because no one is a weak or strong person.
약한 사람, 강한 사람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단지 무엇에 집중하느냐가 다를 뿐입니다.
It's just what you focus on.
와, 정말 깊이 있는 이야기였어요. 솔직히 감동적이라고 표현하고 싶을 정도였어요. 저는 약하다 또는 강하다라는 용어에 완전히 동의하지 않습니다. 지혜나 효율성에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어느 쪽이든 그 의미는 분명하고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다른 사람의 실수를 조롱하면서 자신을 키우는 사람은 잔인할 뿐만 아니라 자신의 성장도 가로막고 있습니다. 현명한 사람들은요, 그들은 실수로부터 배워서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습니다. 성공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근시안적인 사람은 그저 부러워하지만 현명한 사람은 주목합니다. 그러니 친구 여러분, 매일 다른 사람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어제보다 더 나은 내가 되는 것을 목표로 삼으세요. 다음 에피소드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잊지 마세요. 햄스터는 힘. 하나는 모두를 위해, 모두는 하나를 위해.